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은 신채호 선생님을 만나러 갑니다. 독립운동가이자 역사학자, 또 신문에 글을 쓰는 언론인이셨죠.
역사학자의 언론인? 하는 일이 정말 많으신 분이네요.
역사학자면 역사를 연구하는 분이었나 봐요.
신채호 선생님은요, 우리 역사를 제대로 아는 것 또한 독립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여기셨죠.
저희처럼 우리나라의 역사를 엄청 좋아하셨나 봐요.
아마 찬이 아이 만나면 어, 기특하다, 이렇게 칭찬해 주실 것 같은데요.
정말요? 빨리 만나뵙고 싶어요.
그럼 역사여행 출발!
출발! 칙칙폭폭 칙칙폭폭 출발한다. 우리 같이 떠나자 시간여행 별별 역사기차.
대한매일신보? 여기 신문사죠?
그래.
지금은 무슨 글을 쓰고 계셨어요?
하, 이날에 또 목 놓아 크게 운다 라는 제목의 글을 쓰고 있었단다. 하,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우리 마음을 표현한 글이야.
근데 이런 내용이 신문에 실리면 일본이 가만둘까요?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일본이 강제로 체결한 을사늑약에 반대한다는 글을 황성신문에 실었다가 아주 난리가 났단다. 신문사 직원들을 잡아가고 신문은 아예 발행을 정지시켜버렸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한매일신보로 자리를 옮긴 거란다.
그럼 여긴 괜찮은 거예요? 일본이 여기도 문 닫게 하면 어떡해요?
대한매일신보는 베델이라는 영국인이 만든 신문이라서 일본인들도 함부로 할 수가 없거든. 그래서 그 덕에 내 주장대로 글을 계속 쓸 수가 있지.
일본이 영국한테는 꼼짝 못하나 보네요.
그러게, 나라에 힘이 있어야 돼.
내 말이 바로 그 말이야. 우리가 힘을 가지기 위해서는 백성들 모두 우리나라의 뿌리와 역사를 알아야 돼. 어, 그래서 너희들도 역사 공부는 절대로 게을리하면 안 돼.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만큼 역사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들도 아마 없을걸요?
기특하다. 기특해. 응? <laughs>
신채호 선생은요, 당시 일본의 간섭을 받지 않던 대한매일신보에서 일본과 친일파를 엄하게 꾸짖고 국민을 올바르게 이끄는 그런 글을 쓰셨죠.
일본의 힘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멋진 글을 쓰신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신채호 선생의 이 강직한 성품을 말해주는 일화가 있는데요. 찬이 아이, 혹시 세면대에서 세수할 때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신채호 선생은요, 고개를 숙이지 않고 꼿꼿하게 서서 이렇게 세수했대요.
그럼 옷이 다 젖을 텐데?
그게 왜 그랬냐면요.
일본이 우리 땅을 지배하는 한 그 어느 방향으로든 허리를 굽히지 않겠다.
아하, 일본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으라고 세수할 때도 고개를 드신 거예요?
이런 곧은 마음으로 쓰는 글은 또 얼마나 강직하고 멋졌겠어요. 그의 글은요, 일본의 침략으로 인해 슬픔에 잠겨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또 일깨웠죠.
선생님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나라를 되찾을 수 있다고 했어요. 특히 역사 공부요.
신채호 선생이 역사 연구에 힘쓴 것도요, 나라를 되찾으려는 생각 때문이었죠. 아, 당시 일본은 우리의 역사를 아주 하찮게 바꿔놓으려고 했거든요.
우리의 역사를요? 어떡해요?
조선은 옛날부터 중국과 일본에 속해 있었으므리다. 그러니 지금 대일본 제국이 조선을 다스리는 게 당연한 일이지.
뭐라, 조선이 중국과 일본의 속국이었다고. 우리 조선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 어떤 나라에도 속했던 적이 없어. 어디서 사기를 치려고?
안 돼요! 사기라니! 조선은 옛날부터 편으로 갈아서 싸우는 거를 좋아했지. 조선은 스스로 발전할 힘으로가 없어서 이 대일본 제국이 지배를 해야 하는 것이지.
힘만 앞세워 남의 나라를 빼앗는 야만적인 너희 일본이야말로 미개했던 과거에 멈춰 있는 것이다. 고조선을 세우신 우리 단군께서 이 사실을 아신다면 땅을 치실 걸세.
뭐? 고조선은 당군은 <laughs> 소름아, 너희 민족 그 아직도 그렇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믿고 있는 것이야. 너희들의 역사 그가 그렇게나 오래됐다고? 에이, 이름하여르면 거짓말을.
두고 보시게. 내가 직접 우리의 역사를 증명해낼 테니.
아우, 화나.
일본은 일본 역사학자들한테 우리 역사를 자신들의 입맛대로 다시 쓰게 했죠.
말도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요?
마침 신채호 선생님이 중국 간도에 있는 학교에서 역사 수업을 하신대요. 우리 한번 걸로 가볼까요?
네.
자, 오늘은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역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역사 속 인물들 중에 누가 제일 좋은가요?
저는 세종대왕님이요.
저는 우, 내 죽음을 적에 알리지 마라. 이순신 장군님이요.
<laughs> 두 분 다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죠. 특히 이순신 장군님은 임진왜란 때 일본을 물리치는 데 큰 공을 세우신 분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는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 을지문덕 장군 등등등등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 아주 아주 많았답니다.
그러게요. 그분들 모두 나라를 위해 적을 물리친 용감한 분들이세요.
하, 비록 지금은 일본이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역사를 가르쳐주진 않지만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지혜와 힘을 가진 이순신 장군님 같은 영웅이에요. 그들은 모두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오롯이 우리의 힘으로만 나라를 지키신 분들이죠.
우리가 힘이 좀 더 있었다면 일본이 우리 넘보지 못했을 텐데.
우리가 힘을 가진 민족이 되려면 일단 애국심을 가져야 해요. 애국심을 지닌 민족이 되려면 우리의 역사를 올바르게 알아야 하죠.
지금은 일본의 나라를 뺏겼지만 우리는 결국 다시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학생들이 있어서 아주 든든합니다. <laughs>
일제강점기에는 역사 교육도 제대로 받을 수 없었잖아요. 신채호 선생님 덕분에 많은 사람이 역사를 배울 수 있었겠어요.
근데 신채호 선생님은 왜 중국 간도까지 가신 거예요?
일본의 탄압을 피하기 위해서이기도 했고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그 지역에 광개토 대왕릉비 같은 고구려와 발해 유적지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유적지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역사 연구를 하기 위해서였죠.
광개토 대왕님이 알아요. 엄청 커다란 비석이잖아요. 자랑스러운 고구려 역사가 쓰인 비석이요.
이후 그는요, 무장투쟁을 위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타이완으로 갔다가 일본 경찰에 붙잡히고 말아요. 결국 징역 십 년을 선고받았죠.
십 년 후 감옥에서 나오세요?
가혹한 고문으로 고통받았죠. 결국 신채호 선생은요, 천구백삼십육 년 뤼순 감옥에서 순국하십니다. 유언도 끝까지 신채호 선생 다 왔습니다.
일본이 지배하는 땅에 묻히기 싫으니 내가 죽으면 화장을 해서 물에 뿌려다오.
별별 역사기차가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것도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오늘도 역사기차 잘 타고 왔으니까 별을 줄게요.
야! 별이다!
우리 역사 사랑한 역사학자 이순신 을지문덕 영웅 알렸죠. 역사 연구로 독립운동 신채호 신채호 역사학자 신채호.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